컨텐츠 100일 챌린지 6일차. 오늘은 자사호를 닦았어요. 자사호 하나하나 손에 쥐고 물기를 닦을 때마다 오늘 읽은 말씀이 생각났어요. 오늘 이사야서 45장을 읽었는데 진흙이 어찌 토기장이에 대해 당신은 무엇을 만들고 있나요 하겠느냐 라는 말씀이었어요. 저는 매일 뭔가를 통제하려고 들지만 결국 나도 그릇이고 진흙이라는 걸 오늘 다시 한번 인정하게 되더라고요. 조용히 자사호를 닦으며 제 안의 교만도 조금 닦여나갔으면 좋겠어요. 닦이는 건 그릇만이 아니에요. 오늘은 제 마음이 더 많이 닦였답니다. 오늘도 저는 이 공간을 정리하면서 내 삶과 마음도 그분의 품 안에 있다는 걸 믿어봅니다. 너희가 노년이 되고 백발이 되어서도 내가 너희를 품고 구하리라 하고 하신 말씀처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하신 말씀처럼 찻잔도 마음도 차분하고 단정하게 다시 경건해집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걸작품이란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를 행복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럼 내일 컨텐츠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